혹시 옥상 방수공사 견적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업체마다 금액이 천차만별입니다. 삼백만 원부터 팔백만 원까지 차이가 나죠. 이럴 때 대부분 건물주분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제일 싼 업체 아니면 평균 가격대 업체를 고르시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방수공사에서 저렴한 견적은 재료 수량이 부족하다는 뜻이고 이건 곧 부실 시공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시공 후 일, 이 년 만에 하자가 발생해서 연락했더니 업체는 이미 폐업하고 결국 두 배 비용 들여 철거하고 재시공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견적서에 시공 기준과 물량이 제대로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견적서 물량의 비밀과 계약서에 꼭 넣어야 할 핵심 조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분만 투자하시면 수백만 원 손해를 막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일반적인 우레탄 방수공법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견적서를 제대로 보려면 방수공사의 필수 삼 단계, 즉 하도, 중도, 상도에 대해 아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도, 즉 프라이머입니다. 콘크리트 바닥과 방수층을 붙여주는 접착제 역할을 하죠. 이 단계가 부실하면 방수층 전체가 바닥에서 들뜹니다. 두 번째는 중도, 우레탄층입니다. 빗물을 실제로 막아주는 핵심 방수층이죠. 건물이 수축하고 팽창할 때 균열을 막아주는 가장 중요한 층입니다. 비용의 대부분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상도, 코팅층입니다. 중도층을 자외선과 온도 변화로부터 보호하는 보호막이죠. 이게 없으면 중도층이 빠르게 딱딱해지면서 갈라집니다. 여기서 부실 시공의 대부분은 바로 중도에서 발생합니다. 정석 시공 기준으로 방수층의 내구성을 확보하려면 중도의 두께가 최소 삼 밀리미터 이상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저가 업체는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얇게 롤러칠만 하여 재료비를 아끼고 단가를 낮춥니다. 시공 직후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일 년도 안 되어 균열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견적서를 받으셨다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우레탄 방수공사 일식 이렇게 적혀 있고 총액만 나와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그런 견적서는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시공 내용을 일부러 숨기는 방식이거든요. 제대로 된 견적서라면 재료비 항목에 자재 규격, 단위, 투입 수량이 명확히 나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는 수치 하나만 기억하세요. 삼 밀리미터 두께 기준 중도재는 평당 약 십 킬로그램 이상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옥상이 삼십 평이라면 중도재 물량이 최소 삼백 킬로그램, 즉 이십 킬로그램 기준 열다섯 통 이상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삼십 평인데 중도재가 다섯 통, 여섯 통만 잡혀 있다면 이건 삼 밀리미터가 아니라 일 밀리미터로 얇게 바르겠다는 겁니다. 재료비를 삼분의 일로 줄여서 저가 견적 내고 부실 시공하는 전형적인 수법이죠. 그러니 총액만 보지 마시고 핵심 재료인 중도재의 투입 물량을 꼭 확인하세요.
업체 사장님의 구두 약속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자가 발생했을 때 법적 근거로 활용할 수 있도록 계약서 특약사항에 다음 문구를 반드시 포함시켜야 합니다. 중도 타설 시 케이에스 규격 정품 자재를 사용하며 방수층의 평균 두께 삼 밀리미터를 준수한다. 시공에 사용되는 자재는 반입 시 종류 및 수량을 건축주에게 확인시킨다. 이 한 문장이 왜 중요할까요? 첫째, 삼 밀리미터라는 명확한 기준이 생깁니다. 두께가 부족하면 재시공이나 손해배상을 요구할 근거가 되는 거죠. 둘째, 자재 수량 확인 문구는 업체가 자재를 빼돌리는 걸 원천 차단합니다. 자재를 반입할 때 수량을 세고 빈 통이 나갈 때 다시 세는 것만으로도 부실 시공 위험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업체 반응을 보세요. 제대로 된 업체는 당연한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저희를 못 믿으세요라며 불쾌해하거나 계약을 거부한다면 이미 부실한 시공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업체와는 계약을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공사가 끝났다고 바로 잔금 입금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안전장치를 확보해야 합니다. 바로 하자 이행 보증증권입니다. 방수공사의 하자 담보 책임기간은 보통 이에서 삼 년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 내에 업체가 폐업하거나 연락이 두절된다면 하자 보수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자 이행 보증증권은 보증보험사가 발행하는 증서입니다. 업체가 하자를 책임지지 못할 경우 보험사를 통해 보수 비용을 청구할 수 있죠. 이 증권은 업체의 정식 사업자 등록과 공사 실적을 간접적으로 증명하는 서류이기도 합니다. 업체에게 요구하세요. 잔금은 하자 이행보증증권을 받는 즉시 입금하겠습니다. 만약 사업자가 없어서 증권 발행이 어렵다고 한다면 그런 업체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총액이 아닌 중도 투입 물량을 확인하세요. 삼십 평 기준으로 열다섯 통 이상이 들어가야 합니다. 둘째, 계약서에 케이에스 정품, 두께 삼 밀리미터 준수를 특약으로 명시하세요. 셋째, 자재가 반입될 때 수량을 직접 확인하고 공사 후 빈통 개수까지 체크하세요. 넷째, 잔금을 지급하기 전에 하자 이행보증증권을 반드시 받으세요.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대부분의 부실공사는 막을 수 있습니다. 방수공사 하실 때는 단순히 가격만 보고 맡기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기준으로 제대로 된 업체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